기아의 소형 에스유브이 셀토스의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포착되고 예상도까지 등장했습니다. 새로운 디자인과 하이브리드 powertrain, 소형 에스유브이 시장의 상황 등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국산 소형 에스유브이의 얼굴인 셀토스는 이천십구 년 칠월 출시됐습니다. 글로벌 공략 모델로 개발돼 인도에서부터 북미까지 출시했죠. 좋은 상품성으로 이천이십이 년 지금도 소형 에스유브이 시장의 판매 점유율 이십오 퍼센트를 셀토스가 차지하며 일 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페이스리프트되고 어째 디자인이 조스바 같아진 코나와는 달리 전형적인 미남형인지라 호불호가 덜 갈리죠. 그런데 최근 이 소형 에스유브이의 판매량이 구 년 만에 감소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한국자동차산업협회는 작년 일월에서 시월에 소형 에스유브이 판매량이 재작년보다 육 점 일 퍼센트 하락했다 알렸는데 차종별로 보면 무려 수십 퍼센트씩 줄어들기도 했죠. 이런 감소 이유에는 반도체 대란도 한몫했지만 기본적으로 모델들의 노후화가 있으며 최근 각광받은 캠핑과 차박을 여유롭게 소화할 수 없다는 점, 그리고 친환경 powertrain의 일부 부재가 있습니다. 차박은 물리적인 부분이라 돌파하기 어렵지만 친환경 powertrain은 우선 공략이 가능하며 유럽에서 인기몰이 중인 엑스엠쓰리 하이브리드가 국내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셀토스 페이스리프트 역시 powertrain부터 디자인까지 대폭 변경이 예상되죠. 스파이 샷이나 예상도에선 디알엘의 위치가 기존 상단에서 아래로 내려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케이 파이브와 흡사한 맛을 낼 것으로 보이죠. 기아가 요즘 헤드램프를 기묘하게 만드는데 셀토스는 비교적 정직한 게 눈에 띕니다. 하긴 셀토스는 쭉쭉 뻗은 맛이긴 하죠. 그릴은 하단으로 상당히 내려왔는데 현행 셀토스의 위장막 시절과 비교하면 구멍 높이가 다른 걸 보아 내부 설계까지 변경됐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릴 형상 역시 상당히 커질 텐데 예상도끼리 디자인이 조금씩 다르네요. 전 위장막 속 그림자를 통해 이런 형태를 생각했는데 여러분은 어떤가요? 너무 많이 변하나요? 이 밖에 전면 카메라의 투입 역시 확인됐습니다. 새로운 휠은 역동적인 바람개비형 디자인이며 측면의 변화는 거의 없습니다. 대신 후면에서 큰 변화가 보이는데요. 우선 기역자 형태의 테일 램프가 아주 역동적입니다. 기존의 가로줄을 강조하던 모습에서 완전히 달라졌는데 뭔가 레인지로버 느낌도 드는 독특한 모습입니다. 트렌드에 맞춰 중앙이 이어지리라 생각되는데 다소 억지스럽게 이었던 생선뼈 케이 나인보다는 자연스러웠으면 합니다. 램프의 다채로워진 램프 구성이 신형 베뉴 페이스리프트와도 흡사하며 두 차 모두 좀 더 에스유브이스러운 역동감을 위해 새로 디자인됐습니다. 범퍼 하단에는 기존의 가짜 머플러가 사라졌으며 후진 등으로 추정되는 새로운 램프가 배치됐습니다. 다행히 방향지시등이 내려오진 않았네요. 하단 방향지시등의 대표격인 케이 쓰리는 두고두고 까이는 안주거리가 돼버렸죠.
인테리어에선 차급이 차급인 만큼 큰 변화까진 기대하기 힘든데 인도형처럼 일체형 디스플레이를 만나보게 될까요? 이번 셀토스는 powertrain에서도 변화를 맞이합니다. 기존의 디젤 엔진은 추세에 맞춰 삭제될 확률이 높으며 새로운 하이브리드 엔진의 투입이 예상됩니다. 스포티지나 소렌토에 탑재된 터보 하이브리드가 아닌 현대 코나와 같은 일 점 육 가솔린 자연흡기 하이브리드를 예상하는 분위기이죠. 풀 체인지된 니로가 강력한 상품성을 뽐내고 르노 삼성의 엑스엠쓰리 하이브리드도 올해 상반기 출시가 예상되는 만큼 셀토스 역시 단단히 준비해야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르노 삼성과 지리자동차가 합작한 준중형 하이브리드 씨유브이까지 등장할 예정이죠. 볼보와 플랫폼을 공유합니다. 이번 셀토스 페이스리프트의 가격은 현행보다 소폭 상승이 예상되며 하이브리드의 경우 코나 하이브리드와 흡사한 이천 초중반에서 풀옵션 삼천만 원대까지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출시일은 올해 중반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셀토스 페이스리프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파이샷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